흐흐흐흐. 친구들 안녕! 이거 보여? 하모가 충주 다이브 페스티벌에 초청받아서 왔지 뭐요?
진주 수달이 왜 충주에 온 거야?
어휴, 제작진 이래서 막타이팅 어떻게 할래? 어? 하모를 모르는 충주 시민분들을 만나서 하모도 알리고 진주도 홍보해야 될 거 아니니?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 아, 그래 안 그래? 어? 뭐야? 저기 친구들이 잔뜩 모여있잖아. 기강 한번 제대로 잡아줘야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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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배님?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먼 길을 언제 오셨어요? 차는 혹시 막히신 거 아니죠? 제가 오늘 선배님 대신해서 귀여움이 뭔지 제대로 기강을 잡으러 왔다고요! 오! 자, 이렇게 포즈를 취해보란 말이야. 3, 2, 1, 2, 2. 어때? 쉽지? 귀여운 거는 은근 쉽다고. 자, 다시 한번 3, 2, 1, 2. 자, 그 다음 포즈. 일명 아이 부끄러 포즈요. 보여줄게. 3, 2, 1. 아이 부끄러워. 따라해봐. 아이 부끄러워. 우리 귀염이 제작진.
응, 다 귀여운데 충주씨가 특히 귀여운 것 같아.
뭐라고 했니? 야, 너가 챙겨야 되는 수달은 여기 있잖아, 이 바보야. 충주엔 홍보맨이 있듯 진주엔 이 하모가 있다고! 오늘 인터뷰 화이팅! 당연하지. 나는 나만의 필살기가 있잖아. 바로 이 귀여움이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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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모의 기선제압 let's go! 4, 4. 실수 없다. 이제 충주시의 반격! 자, 소리 다 같이 let's go! Go! 자, 계신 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On my mind all the time. I wanna tell you, but I'm super shy, super shy. I'm super shy, super shy. But wait a minute while I make you mine, make you mine. 떨리는 지금도 you're on my mind all the time. I wanna tell you, but I'm super shy, super shy.
어? 아! 저 친구랑 얘기 나눠봐야겠어! 친구야, 안녕, 반가워.
안녕.
안녕, 혹시 내 이름이 뭔지 알고 있어?
아니.
이제부터 내 소개를 하지! 나는 진주에서 헤엄쳐온 하모라고 해. 반가워. 오늘 여기 누구랑 왔어?
엄마.
그래? 여기 재밌어?
응.
내가 더 재밌는 곳 아는데 소개시켜줄까?
응.
바로 내 동네 진주야! 진주에는 엄청 멋진 곳들이 많거든. 나중에 부모님이랑 꼭 놀러와, 알겠지?
응.
혹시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 있어?
포차코.
누구?
포차코.
포차코를 내가 이길 수 있도록 열심히 키워볼게, 알겠지?
응.
고마워. 내 유튜브 구독해줄 거요?
응.
그럼 지금 당장 가서 유튜브 켜고 진주덕후 하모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알겠지?
응.
고마워! 어? 저 친구를 내 팬으로 만들어야겠어! 안녕! 공주님 안녕하세요.
안녕.
혹시 어디에서 왔어요?
충주에서 왔죠.
충주에서 왔다고? 그러면 여기 지역 사람이잖아. 금방 도착했겠네! 나는 여기 3시간 걸렸다고. 혹시 내가 어디 지역 캐릭터인지 알아? 어디게? 정답은 나의 목걸이. 이것은 무슨 목걸이게? 맞아! 진주! 딩동댕! 진주에 꼭 놀러와. 우리 동네도 재밌는 거 진짜 많거든. 충주 자랑 한번 해줄 수 있어?
응.
뭐야?
사과가 맛있죠.
충주 사과가 맛있어? 하모 그럼 충주에서 사과 꼭 먹어보고 갈게. 나중에 아빠랑 꼭 놀러와, 알겠지? 약속! 고마워, 공주님. 와우! 후후. 원래 나 같은 스타는 이런 데 오면 꼭 발자취를 남기는 거라고. 캐리커처를 도전해보겠어! <laughs> 안녕하세요, 사장님. 반갑습니다. 귀엽고 날씬하게 그려주세요. 그런데 사장님, 저는 가만히 있질 못해요.
아, 그래요?
움직여도 되나요?
<laughs> 그래도 가만히 있을 수 있죠?
못한단 말이에요.
어? 그래요? 그러면 얼굴 못생기게 나올 것 같은데?
안 돼요. 안 돼. 그럼 가만히 있을게요. 아, 저를 제발 뚱뚱하게 그리지 말아주세요. 저 40kg로 그려주세요. 이거 봐봐. 완전 싱크로율 100%야! 우와! 하모가 여기 와서 발자취를 남겼지로!
오늘 충주로 초대받아서 다이브 페스티벌에 놀러와봤는데 어땠어?
선배님이랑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또 충주 시민분들께 진주를 알릴 수 있어서 하모 너무너무 기뻤어.
다음에 또 초대받으면 올 거야?
아, 당연하지! 어디든 달려가야지! 하모가 진주를 알려야지!
오, 멋지다. 오늘 고생 많았어. 가자, 연어 먹으러.
응? 뭐야, 짠돌이 제작진이 무슨 일이야? 진짜야?
아이, 빨리 가자. 오늘 고생 많았어. 빨리 와.
뭐야. <laughs> 진짜야? 응. 혹시 카메라 꺼져도 사주는 거야? 맞냐고? 맞냐니까?
너는 아름다운 기억, 누군가의 서툰 첫사랑 잊지 마. 너는 그렇게 찬란히 빛나. 때로 숨고 싶어지면 우릴 감싸주는 저 밤하늘처럼 언제나 함께 할 거야. You're like a shooting star.